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일에 열리는 MLB 경기 오전 8시 7분 토론토와 시카고 화이트삭스, 그리고 오전 8시 45분 세인트루이스와 샌디에이고, 오전 9시 5분 시카고 컵스와 밀워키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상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우선 토론토와 시카고 화이트삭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는 현재 27승 20패의 성적으로 동부지구 3위에 위치해 있으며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23승 23패의 성적으로 중부지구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양 팀의 최근 상대 전적에서 토론토가 2승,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3승으로 더 우세한데요. 토론토와 시카고 화이트삭스 양 팀의 평균 득점과 실점을 살펴보면 토론토는 최근 5경기에서 3.2득점, 4.4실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4.4득점, 3.2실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유독 토론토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토론토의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토론토는 에인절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9회 마지막까지 치열한 접전을 펼친 가운데 6대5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선발로 등판한 기쿠치는 5이닝 동안 9피안타를 허용했지만 4탈 3진 2실점의 준수한 피칭을 선보이며 팀 승리의 발판을 마련했는데요. 이후 펠프스를 비롯한 6명의 구원진이 마지막까지 3점으로 마무리를 지으며 팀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타선에서도 활약을 보이며 팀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는데요. 토론토는 이번 경기에서 케빈 가우스먼이 선발로 등판하게 되는데 가우스먼은 이번 시즌 2.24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4승 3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화이트삭스는 최근 시카고 컵스와의 경기에서 투타에서 밸런스가 무너지며 1대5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선발로 등판한 쿠에토는 6.2이닝 동안 9피안타, 2탈 3진, 5실점의 부진한 피칭으로 패전 투수가 되었으나 이후 등판한 4명의 구원진들은 무실점으로 경기를 틀어 막았는데요. 그렇기에 이번 토론토와의 경기에서도 선발 이후에 안정적인 마운드의 운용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이번 경기에서 루카스 지올리토가 선발로 등판하게 되는데 지올리토는 이번 시즌 2.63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3승 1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토론토는 최근 4연승을 포함 10경기 8승 2패의 가파른 상승세를 기록하며 선두 추격의 발판을 마련하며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데요. 토론토는 선발 투수의 피칭 밸런스에서도 어느 정도 우위를 보이고 있기에 타선과의 조화 속에 좋은 경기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에 이번 토론토와 시카고 화이트삭스 경기는 토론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이번에는 세인트 루이스와 샌디에이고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인트 루이스와 샌디에이고는 31일 열린 경기에서 세인트 루이스가 홈에서 6대3 승리를 하였는데요. 이번 경기로 세인트 루이스는 26승 21패를 기록하였으며 샌디에이고는 30승 17패를 기록하였습니다. 세인트 루이스는 팔란테를 선발로 등판하였는데 팔란테는 3.1이닝 5피안타 1실점을 기록하였으며 샌디에이고의 마르티네즈는 6.0이닝 7피안타 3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초반에 샌디에이고가 리드를 가져가는 듯 했지만 세인트루이스가 3회 말 2사에 토미 에드먼 2루수 앞 내야 안타와 놀란 골먼 우월 2점 홈런이 터지며 경기는 바로 뒤집혔습니다. 샌디에이고의 선발 투수 닉 마르티네스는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지만 샌디에이고가 7회 말부터 무너지며 결국 패배하였습니다. 세인트루이스는 이번 경기에서 아담 웨인라이트를 선발로 내보내게 되는데 웨인라이트는 이번 시즌 3.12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5승 4패라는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웨인라이트는 40의 나이를 넘기고도 건재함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27일 경기에서는 5.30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이번 경기에서 블레이크 스넬을 선발로 내보내게 되는데 스넬은 이번 시즌 6.00 평균 자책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0승 2패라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세인트루이스와 샌디에이고 양팀의 선발 투수진에서 세인트루이스의 선발의 우위가 예상되는데요. 또한 샌디에이고는 현재 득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므로 이번 세인트루이스와 샌디에이고 경기는 세인트루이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번에도 고배당 적중하였습니다. 각 분야별 전문 패널들의 픽을 믿어보세요. 최종 조합픽 및 적중 내역은 댓글에 있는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카고 컵스와 밀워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 컵스와 밀워키 양 팀은 31일 열린 경기에서 밀워키가 시카고 컵스의 홈에서 7대6 승리를 하였는데요. 시카고 컵스는 이번 경기로 19승 27패의 성적을 기록하였으며 밀워키는 30승 19패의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밀워키는 이번 경기에서 산체스를 선발로 등판하였는데 산체스는 2.0이닝 1피안타 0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시카고 컵스는 노리스를 선발로 등판하였는데 노리스는 2.0이닝 2피안타 3실점을 기록하였는데요. 밀워키는 마운드에서의 밸런스 회복을 완벽하게 하지 못하면서 31일 경기에서도 어느 정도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래도 초반에 밀리는가 했으나 중후반에 득점을 기록하며 승리를 하였습니다. 시카고 컵스도 어느 정도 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결국 패배하고 말았는데요. 시카고 컵스는 전체적인 투타의 밸런스에서 밀워키에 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카고 컵스는 이번 경기에서 저스틴 스틸을 선발로 내보내게 되는데 스틸은 이번 시즌 0.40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1승 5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워키는 세인트 루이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투타 밸런스가 무너지며 31일 경기에서는 승리하였지만 아직까지 완벽하게 밸런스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밀워키는 이번 경기에서 에릭 라우어를 선발로 내보내게 되는데 라우어는 이번 시즌 2.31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5승 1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워키가 선발 투수에서의 우위를 가지고 있으며 팀의 투타의 밸런스에서 상대적으로 밀워키가 우위를 보이고 있기에 이번 시카고 컵스와 밀워키의 경기는 밀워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